관절염 주사에 대한 오해와 진실, 다음 내용 보여주시죠.
연골 주사를 맞으면 연골이 새로 만들어진다?
맞아요. 이 연골 주사라고 하는 건 저도 사실 들어봤는데 저희 어머니도 연골이 조금 안 좋아서 지금 저 연골 주사를 맞으려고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연골 주사가 어떤 거예요?
네, 연골 주사는 연골을 만들어주는 주사는 아니고요.
네.
연골을 이제 부드럽게 하고 연골에 가해지는 힘의 완충작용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히알루론산 성분과 콜라겐 성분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의 1기에서 3기 사이에 있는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엄마가 옛날부터 이렇게 혼잣말로 늙으면 서러운 거다, 늙으면 서러운 거다. 그게 왜 그런지 몰랐는데 일단 병원 갈 일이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운전을 하거나 아직 씩씩하거나 걷거나 뭐 이런 거에 문제가 없으면 괜찮은데 야, 오늘 병원 가줄래?
많죠. 네. 운전 부탁.
막 이러면 이런 것 자체가 막 너무 바빠 막
그치, 맞아.
눈치 봐야 되고.
이러면 기가 꺾이고 서운해져요. 그래서 우리 엄지의 제왕을 보시는 분들은 병원 안 가더라도 좀 뭔가 꿋꿋하고 씩씩하게 건강하게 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음. 음. 예, 예.